매달 이달의 무료 콘텐츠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이번 달에는 quality 높은 콘텐츠들이 평소보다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소개해드릴 고, 고퀄의 콘텐츠는 로딩 스크린 시스템입니다. 어, 게임을 소위 말해 있어 보이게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가 어, 씬 전환 시에 사용자에게 계속 볼거리나 할거리를 줘서 플레이 경험을 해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인데요. 이 콘텐츠는 이런 로딩 스크린과 레벨 스트리밍을 통한 씬 전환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로딩 스크린으로 동영상을 사용하거나 미니게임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요. 자칫 게임 개발하면서 놓치고 있을 만한 요소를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컨텐츠입니다. 다음은 Easy Multi Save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모든 것들을 정말 아주 쉽게 저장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플러그인인데요. 어, 게이머분들이 많이 익숙하실 만한 그 캐릭터 stat과 퀘스트 진행 사항을 저장하는, 그러니까 특정 순간을 기록하는 기능뿐만 아니라 어, actor가 spawn되어 업데이트되는 전 과정, 또 스트리밍 레벨도 지원하고요. multi thread 지원까지 제공하고 있어서 게임의 거의 모든 진행 상황을 아주 손쉽게 문제없이 저장하고 불러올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예, 다음은 Flowers and Plants Natural Pack을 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콘텐츠는 open world를 제작할 때 필요한 식생들을 위주로 예, 구성되어 있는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quality가 상당합니다. 예, 무려 이제 구만 팔천 원 상당의 패키지다 보니까 칠백육십 개의 모델 데이터와 엘오디까지 추가되어 있습니다. 예, 보통 open world를 만드실 때 식생 만드시는 게 굉장히 번거로운데 해당 콘텐츠, 해당 콘텐츠를 이용하시면 open world를 제작할 때 시간을 많이 단축시키고 좀 더 멋진 open world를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Close Combat Swordman입니다. Swordman은 개발자들에게 액션 게임, 그리고 알피지 또는 대전 게임 등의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위한 template을 제공하고 있고요. 또한 이제 Swordman은 전투 시스템, 그리고 캐릭터 이동 시스템, 캐릭터 레벨 관리 시스템, 캐릭터 스킬 시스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또한 Swordman은 스무 개의 blueprint하고 칠십칠 개의 애니메이션 데이터, 그다음에 세 개의 gun 모델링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고요. 예, 유아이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액션 게임이나 알피지 게임을 준비 중이시라면 예, Swordman template은 개발 초기에 참고할 만한 아주 좋은 컨텐츠 같습니다. 예, 다음은 평생 무료 컨텐츠에 선정된 예, 예, Modular Sci-Fi 시즌 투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어, 해당 콘텐츠는 sci-fi 스타일의 이제 모듈형 배경 asset입니다. 총 백구십사 개의 mesh와 사백칠 개의 텍스처, 그리고 네 개의 blueprint로 이루어져 있고요. asset들이 모듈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서 조립해서 map을 만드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기존 모듈 sci-fi 컨텐츠도 받아놓으신 게 있으시다면 모듈 사이파이, Modular Sci-Fi 시즌 투도 추가하여 보다 멋진 sci-fi 스타일의 배경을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커뮤니티 스포트라이트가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커뮤니티 콘텐츠는 바로 캣다크님의 브이에프엑스 tutorial cloaking effect인데요. 네, 다양한 게임에서 암살자의 특징 중 하나인 은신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는지 사 부작을 총 다섯 개의 포스팅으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네, 해당 tutorial 중에서도 첫 번째 페이지 tutorial을 보면 effect 초심자 또는 아티스트 분들이 이제 보기 편하게 작성되어 있습니다. 네, 내용을 살펴보면 dissolve 효과를 만들기인데요. 보통 dissolve 효과를 처음 만들어 보거나 접하는 분들은 이제 해당 effect를 구현하기 위해서 많은 준비와 과정과 노력이 필요한데요. 해당 tutorial은 이런 dissolve 효과를 작동 원리에서부터 기초적인 설명 및 shader 쪽 세팅 방법과 함께 자세한 tutorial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짧게 custom 코드가 들어가긴 하지만 effector가 아니어도 누구나 해당 tutorial을 본다면 dissolve 효과를 만들어서 캐릭터뿐만 아니라 아이템, 배경, object에 이제 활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커뮤니티 콘텐츠는 크라우드 펀딩을 진행하고 있는 게임 제커리스 노트입니다. 고물들이 담긴 오래된 상자에서 어, 눈을 뜨게 된 어린 유에스비를 도와 엄마를 찾아줘야 하는 게임인데요. 어, 유에스비를 의인화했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네, 유에스비로 다른 기기를 충전하는 일상적인 사용법을 퍼, 게임의 퍼즐 요소로 활용한 것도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아기자기한 컨셉으로 다양한 퍼즐들을 풀어나갈 수 있는 어, 게임이라서 저 개인적으로도 발매가 굉장히 기다려집니다. 꼭 성공적으로 런칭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